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원악마고 상대 전적이 어우, 뜨끈뜨끈하네요. 네. 자, 이분은 우원악마 같죠? 팔 단이랑도 둘 수 있는데 기력 차이가 좀 많이 나가지고 구 단은 그나마 좀 삐까삐까하니까. 아, 초기화인가요 이거는? 어, 방심하면 안 되겠네요. 자, 일단 우원악마를 갖출 텐데, 자, 양찾기를 지금 타이밍은 열 수가 있죠. 네. 자, 우원악마 어떻게 깨는지. 자, 여기 올리는 거 뒀는데, 음, 자, 이거는 이제 박사부님 스타일이죠. 박사부님 스타일인데 이거는 둘 중에 어느 게 나가도 무방합니다. 예. 저는 이쪽 차가 한번 나가볼게요. 이쪽 차가 나갔을 때 상대가 어떻게 대응할지 보겠습니다. 아, 여기 올리는 게 정수입니다. 정수. 예. 정수예요. 정수. 제대로 두고 계세요. 자, 귀마 일단 나가고요. 여기서 이제 이거를 올려서 둘 수 있을지 없을지 이게 참 되게 애매한 장면이긴 한데, 아, 요렇게 두면은 요것도 물론 있어요. 없는 수는 아닌데, 이럴 때 이제 형태의 급소 자리가 포를 여기 넘기는 게 상당히 좋은 수죠. 여기다가 지금 힘을 많이 주고 있어요. 귀상 압박하려고. 근데 이거를 올리는 거는 아, 조금 실착이에요. 여기 포 넘기는 자리가 워낙 좋은 자리라서요. 자, 여기 올렸을 때는 여기를 이제 한 대 때릴 수도 있고, 지금은 보시면은 이걸 먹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 먹을 수 있을까요, 이거? 고민이 많이 되는데, 먹는다, 포로 먹는다, 뜬다, 난다. 될 것 같은데요? 먹어버리죠, 그냥. 네. 때려도 될 것 같고, 먹으면 먹고 먹고 움직이면 옆으로 넘기니까 약간 애매한가? 먹지 말라고요? <laughs> 아, 먹지 말라니까 더 먹고 싶은데? 상으로 병치는 수도 있고요. 상으로 병치는 수도 좋아요. 먹는 수도 제가 볼 땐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좀 더 괴롭히고 싶어서 네, 살아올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제 수읽기로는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어차피 이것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자, 여기를 벽을 막는 게 너무나 좋은 자리죠. 아닙니다. 여기를 공격해야 돼요. 여기를. 예. 지금은 공격의 포인트는 요 방향이 되겠죠. 장군을 한 대 치는 게 너무나 매력적인 자리인데 치면 쿵 내려야 되거든요.
일단 한번 참어? 짱군. 자, 국 내리겠죠? 자, 잽싸게 중포로 오겠습니다. 네, 중앙에 길을 틀기 때 위해서. 음, 이게 잘 둔 수일까요, 여러분? 이 수의 문제가 뭘까요? 포를 넘기면 찾길 그냥 열면 되죠. 장군 치면 상 나오니까. 자, 상이 일단 나가볼게요. 네, 장군이 살아있기 때문에 다시 원앙마 갖출 수도 있어요. 네, 원앙마 갖출 수도 있고. 멱을 막아야 되는데 먹으면 이제 포를 앞으로 넘기겠네요. 막아, 막아, 막아. 네. 아니요, 상으로 누르는 거는 찾기를 다음에 열어버리거든요. 오, 요것은 나가리다. 딱 봐도 나가리인데 가자. 자, 포가 지켜줍니다. 마로 때릴 수 없어요. 자, 그럼 마가 움직일 수는 있다. 일단은 저는 오호, 일단은 가자. 자, 이 장군이 아파요. 자, 상대가 이제 얘도 걸렸고 포로 이제 졸 때리는 것도 있는데 일단 뭐 먹으니까 뭐같쥬? 자, 이거 뭐, 어, 그쵸. 이건 있는데, 음, 얘를 여러분 이걸 먹으면요 포를 뒤집어요. 뒤집을 때 차 갈 수 있는 자리가 이 자리는 차, 차가 쏘고 있고 여기 가면은 얘를 먹네. 묘하네. 이걸 먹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긴 한데, 음, 야, 애매하다. 자, 안 먹고 그냥 요렇게 갈게요. 여기 뚫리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이제 차가 상을 취하면은 자연스럽게 포를 하포하면서 이 차가 도는 자리가 생겨가지고 어쨌든 차 먹었기 때문에 저, 제가 여기서 하다못해 차포대를 해도 제가 이득이에요. 얘를 먹어야 될 거예요. 먹으면은 졸로 맞고, 근데 요렇게 되면은 얘가 움직이지 못해요. 음, 먹으라 하는 거네. 이건 죽일 이유가 없죠?
자, 결국에는 차는 생차가 죽고 저 졸 하나 죽였습니다. 여기서 차는 여기서 그냥 죽고 상을 어차피 못 살리네요. 귀마 가서 살릴 수는 있긴 한데 이 귀마 들어가는 거는 이제 선수로 듣긴 해요. 근데 이제 산길에 여기가 노출되니까 와, 세게 두네요. 세다 세. 세게 두신다. 나도 한번 세게 둬보자. 자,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단 먹으면 차 죽으니까 못 먹는다는 거고, 근데 귀마로 들어갈 수가 있죠? 귀마 들어가서 포로 차를 쫓고 차가 피할 때 면포로 조를 취할 수 있을까요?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이 변화가 되게 어렵긴 한데 어쨌든 초반에 차를 죽였기 때문에 저는 손절손절해도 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이분 기분 나빴어 지금. 이, 지금 기분 나쁘다고 시위하는 거죠 이거는. 아이, 졌어. 더럽다 약간 그런 것 같은데. <laughs> 네, 잘 졌습니다. 이거 이 장기를 자, 초반만 볼게요. 이 장면 진짜 많이 나온 장면이죠. 자, 이제 이게 되게 복귀하는 게 의미가 있어가지고 복귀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차가 올라오는 그런 유형인데 여기 두 가지가 다 가능해요. 이쪽 차 나가는 거, 귀마 쪽 차 나가는 거. 이거는 그냥 취향이라고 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쪽 차 나갈 때는 이쪽 라인을 이제 집요하게 공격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집요하게 공격한다는 거고, 여기가 나간다. 실전처럼 나가는 거는 이제 이쪽도 볼 수 있고 반대쪽 도는 것도 보는 건데요. 여기 올리는 건 좋습니다. 근데 귀마 나갔을 때 이거 올리는 건 좀 안 좋아요. 예, 이거는 당하는 수입니다. 전형적으로 이수에 당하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 뭘 둬야 되느냐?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좀 공격하면은 이걸 올릴 수는 있습니다. 이걸 올리면은 여기가 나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양거리가 되는데 이게 이거를 먼저 응수타진할 수가 있어요. 이걸 먼저 응수타진하면은 이렇게 뒤로 후퇴하는 게 시, 싫다. 그러면 여기를 빠져야 되는데 여기까지 선수를 올려요. 네. 그럼 다음에 쓰는 수에 의해서 이 차가 죽기 때문에 이렇게 사선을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병 마저 올리면은 양상이 아까 전에 양병을, 아, 상이 양병을 노렸는데도 잘 이제 수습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요렇게 되면 좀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를 응수타진 했을 때 뒤로 빠지는 걸 또 생각을 해봐야겠죠. 뒤로 빠지는 거. 그럼 여전히 양병이 걸려있다 주장을 하는데 그때는 이제 여기를 막는 수가 가능해요. 예, 막고 되게 어려운 변화라서 사실 저도 결론을 내리기가 어려, 어려운데 좀 형태가 많이 좀 날아다니긴 하죠. 이렇게 올려야 돼요. 다음에 얘를 당겨가지고 포를 쫓는 순간 계속해서 양병이 노려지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둬요. 여기를 먼저 피하면서 동시에 조를 걸고 요렇게 두면은 이제 살리고 기세로 뭐 이거를 요렇게 두고 요렇게 서로 서로 알기 쉽게 두면은 여전히 눌리는 게 기분 나쁘니까 좀 변화를 만들려면 이제 먹고 이제 여기까지 교환하고 이제 여기 이렇게 먹는 변화예요. 예, 요런 변화인데 이게 잘 안 됩니다. 이거는 이게 돌아가 주면은 이제 떨어지니까 좋은데 이렇게 먼저 먹었을 때가 예, 요게 조금 난해하긴 해요. 예, 정말 어려운 변화라 가지고 그냥 이 정도만 있다 그러면 아, 아시면은 좋을 것 같고, 음, 정말 고급수기 때문에 이 올리는 수는 이 변화를 꿰뚫지 않으면 두기 힘든 거고, 어쨌든 이거는 실수라는 거, 이 수에 의해서 거의 무조건 당한다는 거. 예. 자, 먹어볼게요. 차로 먹으면은 먹고, 자, 여기까지 먹고, 자, 얘를 어떻게 잡을 수 있느냐. 뭐 먼저 피한다고 쳐도 이거 뭐 얘가 죽으니까 말도 안 되긴 하지만은, 아, 이거 아니, 이건 못 먹네. 여기 넘기면서 또 얘하고 죽으니까 먹지는 못하는데 그냥 돌아가면은 다음에 넘으면 아, 알기 쉽죠. 그러면은 먼저 넘겨서 얘를 어떻게 방황하게 만들어도 안 되죠. 잘 뭐 이런 자리만 가도 다시 넘어오면 그만이니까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조금 더 난해하게 두려고 뒀는데, 근데 먹는 게 더 깔끔한 것 같아요. 이 변화는 물론 실전에서 결과가 좋긴 했지만은 이거는 끼웠을 때 이게 넘겨야죠. 예. 이렇게 넘겨서 지켜줘야죠. 얘가 나가야 되거든요. 얘가 나가면은 뭐 이런 식으로, 아니다, 이거 어떻게 둬야 되나? 공격적인 공격적인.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예, 이렇게. 아무튼 이, 여기서는 얘가 움직이기가 애매하거든요. 이쪽으로 나오는 걸 실전처럼 이제 이렇게 뒀을 때 이건 못 먹고, 이것도 못 움직여요. 움직이는 순간에 이제 터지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두는 것도 면포를 먼저 먹고 들어가니까 이렇게 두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아요. 실전은 너무 무기력해가지고요. 지키기가 참 어렵긴 하네요. 이거를 명마 갔을 때 이렇게 가면은 이 차가 아까처럼 나가면은 또 여길 들이대야 되는데 어떻게 지키냐? 저 답이 안 보이는데요. 어쨌든 이것도 괜찮은 거, 예, 괜찮은 공격이라는 거. 실전 너무 너무 잘못 둬서, 예, 거의 폭망하는 수순으로 이어졌죠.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She loves me, yeah, she needs to know I love her. I wonder if we'll make it through this summer. Just wanna touch.